정보가 있는 시사 토크쇼 장윤선의 팟짱.
아직도 홍삼만 드십니까? 홍삼만 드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이제 마카 산삼을 드십시오. 마카 산삼.
잉카인들이 즐겨 먹었던 남미 페루의 산삼. 인체에 꼭 필요한 서른한 가지 미네랄과 열여덟 종의 아미노산을 함유한 천연 종합 영양제. 세계적인 슈퍼푸드로 인정받아 전 세계가 열광하는 그것. 바로 마카입니다. 페루의 마카와 우리나라의 산삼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마카 산삼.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십 년 경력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우리 몸에 좋은 열한 가지 원료까지 하나로 만든 건강 푸드. 마카 산삼.
이제 홍삼 가격으로 마카 산삼 드십시오.
와, 이거 남자한테 딱이네, 딱이야. <laughs>
애미야, 나한테도 딱이구나.
엄마, 엄마 나도 마카산삼! 나도, 나도!
검색창에 마카 산삼 또는 영한네이처를 검색하세요. 영한네이처 마카 산삼이 답입니다.
마카 산삼을 꼭 기억하세요.
우주에서 마카와 산삼을 하나로 만든 회사는 영한네이처가 유일합니다. 유사 검색어 회사에 주의하시고 영한네이처를 꼭 확인하세요.
다음은 유족을 대표해서 노무현 대통령님의 장남인 노건호 씨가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육주기를 맞이해 찾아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상당한 세월이 흘렀음에도 많은 분들께서 마음을 모으고 함께 해주셨습니다. 말 그대로 전국 각지에서 다양하면서도 인상 깊은 추모 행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콘서트, 사진전, 음악회, 시민문화제, 추모 강연, 글짓기, 그림대회, 걷기대회, 추모공간 운영 등 손꼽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특히 이렇게나 다채로운 행사들이 자발적인 움직임을 중심으로 펼쳐졌다는 데 대해 감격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저 경이롭습니다. 고인께서 그렇게 주목하셨던 시민의 힘을 다시 한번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역시 나라는 정치가 바꾸는 것이 아니라 시민이 바꿔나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오월은 한국의 역사가 흐르는 동안 민주주의의 달로 계속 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주기 추도식에 참석해 주신 많은 시민 여러분과 귀빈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원봉사로 힘을 보태어 주신 분들, 다양한 행사를 지원하고 추도식을 준비해 주신 재단 관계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영, 김해, 부산, 경남의 많은 지역 시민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묘역과 주변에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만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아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반드시 지역 시민들이 여가를 즐기고 문화생활을 향유하며 민주주의의 과정을 되씹어 볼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묘역과 봉하마을을 가꾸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비록 이 자리에 참석을 못하셨지만 멀리서나마 이 자리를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엔 특별히 감사드리고 싶은 분이 오셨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엔엘엘을 포기했다며 내리는 빗속에서 정상회의록 일부를 피토하듯 줄줄 읽으시던 모습이 눈에 선한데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권력으로 전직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그로도 모자라 선거에 이기려고 국가 기밀문서를 뜯어서 읊어대고 국정원을 동원해 댓글 달아 종북몰이 해대다가 아무 말 없이 언론에 흘리고 불쑥 나타나시니 진정 대인배의 풍모를 뵙는 것 같습니다. 혹시 내년 총선에는 노무현 타령, 종북 타령 좀 안 하시려나 기대가 생기기도 하지만 뭐가 뭐를 끊겠나 싶기도 하고 본인도 그간의 사건들에 대해 처벌받은 일도 없고 반성한 일도 없으시니 그저 헛꿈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과, 반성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제발 나라 생각 좀 하십시오. 국가의 최고 기밀인 정상회의록까지 선거용으로 뜯어뿌리고 국가 권력 자원을 총동원해 소수파를 말살시키고 사회를 끊임없이 지역과 이념으로 갈라세우면서 권력만 움켜쥐고 사익만 채우려 하면 이 엄중한 시기에 강대국 사이에 둘러싸인 한국의 미래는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국채를 좀 소중히 여겨주십시오. 중국 삼십 년 만에 저렇게 올라왔습니다. 한국 삼십 년 만에 침몰하지 말라는 법 있습니까? 힘있고 돈 있는 집이야 갑질하기에 더 좋을 수도 있겠지요. 나중에 힘없고 약한 백성들이 흘릴 피눈물을 어찌하시려고 국가의 기본 질서를 흔드십니까?
정치 제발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유족을 대표해서 노무현 대통령님의 장남인 노건호 씨가 여러분께 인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육 년 동안 겪어오신 그런 많은 일들, 정말 그 많은 어려움 속에서 이렇게 굳굳하게 지켜오시느라 얼마나 힘이 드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 봉화를 또 시민 여러분 곁을 이렇게 꿋꿋하게 지켜오시는 유가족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 육 년 동안 슬픔과 분노를 함께 나누고 그날의 마음을 굳건하게 다지며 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께도 서로에게 깊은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